자, 두 평행선 사이의 거리. 자, 이 두 평행선 사이의 거리는 이제 어떻게 풀 것이냐. 자, 얘들 봐봐. 이게 두 평행선이니까 그냥 이렇게 그려. 아무거나 평행선 두 개를. 자, 그럼 평행선 사이의 거리인데, 자, 얘 써볼게. 직선. 얘가 2x-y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직선이고, 얘가 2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이라는 직선이야. 근데 이 직선과 이 직선까지 요 거리가, 자, 두 평행선이니까 뭐 이게 거리가 되겠지. 이 거리가 얼마가 됐대? 2루트 5가 됐대. 그때에 요 상수 k의 값을 구하는 게 지금 문제인 거야. 응? 자, 우리가 점과 직선까지 거리 공식은 외웠는데 두 평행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안 외웠잖아. 그지? 그래서 얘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바꿀 수 있어. 이 직선 위에 있는 점 아무거나 하나 찾는데, 자, 제일 편한 점이 뭐냐면 절편이야. 제일 편한 점이 뭐라고? 절편. 그러면 지금 여기 이 직선에서는 y절편이 편할 거야. 자, y절편 어떻게 구하니? x에다 뭐 넣으면 돼? 0 넣으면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 0이니까 y는 얼마? 마이너스 1. 그러니까 y절편이 마이너스 1이야. 즉 y절편이니까 0, 마이너스 1이죠. 응? 자, 하고서 이제 거리 공식 쓰는 거지. 자, 거리 공식이 어떻게 돼? 루트. 자, 그러면 이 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니까 루트 a제곱 b제곱. 그러니까 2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이지. 그 다음 절대값을 씌워 놓으시고, 자, 이 점을 이 직선 좌변에 뭐 한다고 생각하면 돼? 대입한다고 생각하시면 돼. 자, 그럼 대입하면, 자, 0 집어넣으면 0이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 되죠? 1 플러스 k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걔가 얼마? 2루트 5가 될 것이요. 이해 갔니? 자, 그러면 얘가 얼마야? 루트 5지? 루트 5를 이쪽으로 곱해. 그러면 뭐 돼? K 플러스 1의 절대값은 10 되죠? 응? 절대값을 없애기 위해서 양변 제곱해도 되지만 굳이 안 그래도 되고, 그럼 K 플러스 1은 야, 절대값이 10인 거 뭐하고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10이지. 그지? 자, 그럼 2를 넘겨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0이고, 야, 그러면 K가 두 개라는 얘기잖아. 마이너스 1 플러스 10은 9죠? 자, 또는 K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얼마? 11.
얘들아, 이해 갔니? 응? 응. 자, 그래서 두 평행선 사이의 거리는 지금처럼 점, 이 직선 위에 있는 점 아무거나 하나를 찾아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문제를 풀어도 된다. 그런 얘기야. 어? 자, 근데 내가 두 평행선 사이의 거리 공식도 알려줄게. 아, 공식이 따로 있어요. 응? 두 평행선 사이의 거리. 야, 요거 지워도 될까 안 될까? 지워도 되지? 응? 응. 그러면 두 평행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내가 여기다 이제 적을게. 얘들아, 봐봐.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ax 더하기 by. 자, 너희들 평행선 거리를 구할 때는 x, y 계수를 같게 만들어야 돼. 그 다음 평행선이니까 상수항만 다르겠지? 응? 그럼 이 두 평행선 사이에 뭐는? 거리 D는, 자, 공식이 어떻게 되냐? 똑같아요. 점과 직선까지 거리 공식하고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야. 그 다음 절대값에 있잖아. 요 상수항 보이지? 상수항끼리 빼주면 끝나요. 이게 두 평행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야. 그러면 내가 아까처럼 그림을 그리지 않고 바로 이 공식으로 풀 수도 있죠. 어떻게? 자, 루트 a제곱 b제곱 똑같잖아, 지금. 2x-y, 2x-y. 이렇게 똑같을 때 쓰는 거야. 얘들아, 다르면 안 된다. 똑같을 때. 자, 그러니까 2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의 절대값에, 자, 여기 상수항끼리 뭐해? 빼면 된다고. 그래서 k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바로 그럼 나오죠. 거리가. 그게 뭐야? 2루트. 푸는 방법은 아까랑 이제 동일하게 푸시면 돼. 자, 이게 두 평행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야. 이해 갔니? 뭐 외우는 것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똑같고 c 마이너스 c, 그러니까 c 마이너스 c prime 하면 끝나니까. 적어 놓으세요. 외워두는 게 좋을 거야. 계산이 훨씬 빨라지니까. 어? 야, 그리고 이제 문제 1번 있고 2번 있고 3번 있잖아. 자, 문제 3번이 좀 중요해. 별표 좀 하시고. 잘 나오니까. 어?
야, 그러면 방금 내가 너희들한테 이제 얘기했잖아? 이게 서로 뭐해? 평행하고 두 직선 사이에 뭐 찾는 문제니? 거리 찾는 문제지. 그러면 너희들, 그러면 평행하다라고 하면 XY 계수가, 그지? XY 계수가 같게 만들어줘야 되거든? 같게. 그럼 뭘로 같게 만들어줄래? 여기는 3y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y잖아. 지금 x 계수는 a니까 뭔지 모르는 거고. 그지? 그러면 xy 계수를 같게 만들어줄 수 있다고, 평행이면. 그러면 여기에다가 몇 배 하면 되니? 마이너스 3배 하면 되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 뭐야? 6x 더하기 3y 마이너스 6 되죠? 이거 이해 갔니? 그러면 얘도 평행하려면 당연히 a가 얼마였다는 얘기지? 그치, 마이너스 6이었다는 얘기지. 마이너스 6x 더하기 3y 빼기 4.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도 되는 거야. 응? 야, 그러면 지금 거리 묻는 거지. 그러면 이제 공식에 의해서 어떻게 돼? 루트 66 36에 플러스 33은 뭐? 9가 되겠지? 그거의 절대값에, 자, 상수항끼리 뭐 하라고? 빼라고. 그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마이너스 4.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루트 얼마야? 45분의. 얘 얼마니? 2지 2? 이해가? 45는 5 곱하기 9잖아. 그거 얼마야? 3루트 5분의 2. 유리화할까? 자, 루트 5, 분자분 루트 5 곱하면 15분의 2루트 5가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이해 갔니? 자, 아니면 우리 평행을 이렇게 풀어도 돼. 자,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얘기니까 기울기가 서로 뭐하다? 같다로 풀어도 되고, 아니면 내가 비율을 좀 보라고 그랬지? 어떻게? 야, 봐봐, 여기. X 계수끼리의 비율. 2분의 A죠? 그지? 얘분의 얘. 그 다음 Y 계수의 비율. 뭐야? 마이너스 1분의 3이지? 그렇잖아, 그지? 자, 그러면 2분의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A는 뭐니? 이쪽으로 곱하면 마이너스 얼마? 6. 해서 A 값을 구해도 되겠지?
그지? 해서 아, A가 마이너스 6이구나. 그리고 우리가 두 평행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려면 지금처럼 x, y는 어떻게 만들어줘야 돼? 같게 만들어줘야 돼. 오케이? 자, 아니 선생님 저는 그냥 점과 직선 쓸래요 하면 자, 요 직선에 무슨 절편 찾아? X절편이나 Y절편을 찾아서 점과 직선으로 가셔도 상관없어. 오케이? 자, 6-1번하고 6-2번. 자, 우리 한번 풀어보자. 어? 자, 요건 잠깐 풀 시간 좀 드릴게요. 오케이? 응?